포플러스 일반 소환합니다. 포플러스 효과로 덱에서 원제보 가져와줍니다. 원제보 활동해줍니다. 덱에서 엑셀 꺼내줍니다. 그래서 엑셀 효과로 덱에서 두 번째 포플러스 가져줍니다. 그래서 포플러스 효과로 본인 나와줍니다. 포플러스 링크, 링크리브 소환해주고 묘지로 간 포플러스 효과로 본인 지정해줍니다. 이어서 엑셀의 효과 플랑그레주 드래곤 꺼내줍니다. 링크리브와 플랑그레주 링크 크로시프 꺼내줍니다. 묘지로 간 플랑그레주 효과로 두 장 꺼내줍니다. 이어서 엑셀과 포플러스를 엑시즈 스털링 꺼내줍니다. 이어서 스털링의 효과로 덱에서 너벨 가져줍니다. 크로시프와 스털링을 링크, 페리스트 꺼내줍니다. 그래서 페리스트 효과 패에서 너벨 꺼내줍니다. 너벨 효과 두 장 제외해서 베어브룸 꺼내줍니다. 세 장을 링크, 아폴로우사 꺼내줍니다. 체인 처리를 베어브룸 일, 너벨 이, 페리스트 삼 해주면서 한 장 돌려주고요. 그래서 키트를 가져온 후에 베어브룸 효과로 리볼트 가져줍니다. 리볼트 세트 후 차례를 마칩니다.